10절까지 야고보서 제가 읽겠습니다. 그냥 들으세요. 찾으실 분은 찾으시고 야고보서 373면 신약 373면 야고보서 3장 5절에서 10절까지. 자, 찾으신 분은 같이 읽읍시다. 길지 않으니까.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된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우리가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야고보서 5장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성령 깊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날마다 새로워지고 변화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부족한 저의 모든 허물은 십자가 보혈의 피로 감추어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마귀는 말로 세상을 파괴합니다. 창세기 1장 27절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인간의 모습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셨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이죠. 하나님이 그 자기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지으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말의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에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난처럼 막 내뱉은 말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내 대에 내가 거두지 않으면 <clears throat> 내 자손에게, 내 후손에게, 심지어는 나아가서 내 가문을 무너뜨린대요. 말의 힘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흔한 말로 막 화나면 막 우리 싸운다며 이러죠. 에이, 이놈의 집구석 잘 되나 두고 봐라 하고 문 꽝 치고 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야, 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이놈의 자식아, 자기 자식한테 왜 자식이 너무 말 안 들으면 그런 말 하죠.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자식아 얼마나 나쁜 말이에요, 그죠? 아무짝에도 쓸모없으면 너 진짜 그렇게 만들어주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이 왼수의 인간아, 에이, 이놈의 직장 때려쳐버리자. 무자식이 상팔자야. 호적에서 파내갖고 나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못해. 아이고 힘들어 못 살겠다. 이혼하자. 아이 배고파 죽겠다. 성질나 죽겠다. 우리 하는 입에서 쉽게 하는 말이 너무 많죠, 그죠? 그런데 그 입에서 그 30초 미만으로 짧게 나가는 말이 한 사람의 일평생을 좌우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 어떤 꼬마애들 둘이 어린 오누이가 계곡에서 물이 흐르는 그런 깊은 물이 흐르는 계곡에서 막 장난을 치고 뛰밀고 하다가 남자애가 넘어져서 물에 빠져버렸어요. 막 허우적대는 거고 누이가 막 집에 가서 엄마 아빠 큰일 났어요. 동생이 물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막 뛰어와가지고 걔를 건져내서 보니까 애는 벌써 죽어버렸으니까 야, 차라리 네가 죽어버릴 걸 그랬다. 그러고 아빠가 크게 소리 질렀어요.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그 상처가 한평생 그 안 가시는 거예요. 대인기피증에 걸렸다가 사람을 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다가 그게 공황장애가 오다가 일평생을 그러니까 심적인 그런 병자로 이제 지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들이 아무리 화가 나도 넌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걸 그랬어 라든가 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이것을 이런 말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말 뒤에는 어둠의 권세가 활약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장악한다는 거죠. 입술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3장 8절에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혀는 오직 하나님이 통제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말이 통제력을 잃습니다. 오직 보혈의 피만이 정화시킬 수가 있답니다. 온 세상의 죄악이 우리의 혀를 통해서 생애의 바퀴를, 인생의 전체를 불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술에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우리는 간절히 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억눌린 분노 이런 것들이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마음이 병들면 육체를 또 치고 옵니다. 육체의 병까지 치고 올라옵니다. 그 분노가 축적되면 사람은 그 마음이 병들어서 그 마음이 병들면 육체로 전이되고, 잠언서 17장 22절에도 마음의 기쁨은 양약이라도 마음의 슬픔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예, 그래요. 늘 즐겁고 기쁘게 살면 그 병도 덜 걸려요. 스트레스가 온 만병의 그 원인이 된다고 하는 말 있잖아요. 병원에 가면 다 그래요. 의사들이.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렇게 걸린 거예요. 이런 말 많이 들어요. 저도. 그 우울증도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 우울증이라는 게 걸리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왜 이게 안 됐을까 하고 마음의 상처가 그렇게 우울증, 육신을 치고 오는 거죠. 마귀는 우리의 그 두려움을 이용해서 그것 우리 마음을 좌절시켜요. 나 이거밖에 안 됐어. 나 왜 이렇게밖에 안 됐을까? 그래, 네 인생은 그걸로 끝나는 거야. 이렇게 우리의 그 좌절된 마음을 딱 파고 들어와서 우리를 딱 치고 들어오면서 좌절시켜요. 마귀들은. 하나님 반대죠. 소망을 자꾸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자꾸 위로하세요. 그 마귀들이 그렇게 해서 이제 응? 그래, 너 인생 그거밖에, 너는 여기까지밖에 뭐 저기 그 더 이상 발전 없을 거야. 기대하지 마. 그러면 어떻게 살까? 잠이 안 와. 불안해가지고 내가 장사하다 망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지? 이러고 응? 기도도 해서 소용없어. 교회는 나가서 뭐래? 이렇게 자꾸 좌절시켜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나는 교회 열심히 나가고 막 십일조도 갖다 내고 그런데 왜 망했지? 왜 망했지? 저도 평신도 때 그랬어요. 사업하다가 우리 신랑이 다 말아 먹었으니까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고 하나님한테 막 따지게 되더라고 막. 그런데 하나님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결국은 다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 나한테로 다 손가락을 돌려야 되는데 하나님을 막 원망하게 해요. 마귀는. 그래서 예수 떠나게, 교회를 이제 떠나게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예. 그런데 이런 분노와 내 마음의 그 나 자신에 대한 좌절, 분노는 오직 사랑으로 치유될 수 있습니다. 치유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자꾸 듣고 읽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마귀는 내 안에서 몸부림을 치다가 아유, 나 여기서 좀 살려고 그러는데 얘 왜 이렇게 예수를 찾아? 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 아, 듣기 싫어 죽겠네. 마귀는 예수 얘기만 하면 제일 싫어해요. 막, 아, 나 못 살겠네. 아, 재미없어. 아, 나갈래. 내 안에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기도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고 나를 찾고 온 마음으로 날 찾으면은 내가 너를 만나겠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들이 살 길이 새로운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잠언서 18장 21절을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예, 내가 뱉은 말은 내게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면 마태복음 7장 1절에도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을 함부로 비판하지 말고 내 생각으로 상대방을 인생을 걱정해 준다고 하면서 내 생각대로 막 그럴 땐 이렇게 해, 저럴 땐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함부로 권면해 줘도 절대로 안 됩니다. 그것은 사단의 얘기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는가 기도해보고 상대방을 권면해 줘야 됩니다. 잠언서 12장 18절에도 보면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자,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비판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해주라고 합니다. 시편 110편 17장 18절에 보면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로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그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예, 시편에 그 사울 왕이 그 바울을 그렇게 추격해서 막 죽이려고 쫓아오더니 결국에 가서는 그 저주가 그 사울 왕한테로 들어왔죠. 다윗이 이걸 쓴 거예요. 이러므로 남을 함부로 저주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히려 나한테 그 해가 돌아옵니다. 야고보서 5장 8절에서 9절 보면 혀는 능히 길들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한 입으로는 찬송하고 예배드리면서 한 입으로는 사단이 시키는 말을 하면 마땅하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이. 로마서 14장 10절에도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우리는 누구나 다 마지막에 우리 죽기 전에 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선다는 거죠. 그러므로 반드시 내 형제자매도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그 비판할 때마다 우리의 신경은 강팍해지고 그 저주는 저주로 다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를 쓰면 그 축복이 내게로 반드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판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아닙니다. 성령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 비판하는 것은 마귀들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미워도 이 망할 놈은 누구누구야, 이 망할 놈은 어쩌고저쩌고 자식들한테 막 그러죠. 그러지 말고 아이고 이 축복의 통로가 될 인간아 이렇게 뒤집어서 오히려 축복해 주라는 거예요. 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사람이야. 이렇게 아무리 미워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내 남편에게나 내 아내나 내 자녀에게나 내 친구에게나 직장에서도 내 이웃에게도 언제나 칭찬과 축복과 사랑과 격려와 긍정의 언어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가정과 사회에서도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야고보의 말씀으로 주님 저희들 은혜를